안녕하세요, 호야입니다. 오늘은 평소와 조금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는데요. 우선 스팀에서 새로운 게임이 발매 예정이라 한번 소개를 드리고 싶었고, 네, 그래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뭐 그 킹스필드와 되게 닮은 점이 많은 게임이어가지고 음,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목은 모노미스라고 하고요. 어, 당연히 프롬에서 제작한 건 아닙니다. 전혀 다른 회사에서 제작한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자, 모노미스를 치면 네, 보시면은 그냥 킹스필드 원 빼다 박은 느낌이죠. 네, 요런 게임이고, 음, 저는 이거 보면 그냥 소개 영상부터 킹스필드 원이 생각나더라고요. 네, 오른쪽 타이틀 보면은 그냥 킹스필드 그 일 편의 타이틀 빼다 박았죠, 그냥. 아무튼 뭐 요런 느낌이고 해서, 어, 소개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약간 킹스필드랑 어, 다크소울 그리고 스카이림 섞어놓은 느낌이 좀 있죠. 킹스필드 사 느낌도 나는데, 어, 마법도 쓰고 활도 쓰고 해요. 방패도 있고. 네, 이렇게 활도 쓰고요. 또 이 부분은 킹스필드 투의 탄광열차 느낌도 나죠. 네, 이게, 어, 어떻게 보면 막 억지로 끼워 맞춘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킹스필드가 굉장히 많이 떠오르더라고요. 전투 씬도 그렇고 마법 쓰는 것도 그렇고 몬스터들도 그렇고, 음, 킹스필드가 좀 많이 떠올랐는데, 특히나 이 모노미스 타이틀 폰트 보면은 킹스필드 원 그냥 갖다가 쓴 것 같더라고요. 네, 아무튼 영상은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영상까지 봤는데 한번 찍먹 해봐야겠죠. 그래서 다운은 제가 받아놓은 상태고요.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참고로 영어만 나오기 때문에 뭐 스토리 같은 건 당연히 모르고 단순 플레이만 해보려고 하니까 예, 그 부분 좀, 어, 감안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네, new game으로 우선 시작을 하게 되면, 어, 간단한 캐릭터 설정을 하게 돼 있는데, 이거 보면 약간 다크소울 같기도 하고, 예, 뭐 나중에 마법도 배워야 돼서 신중하게 찍어야 되겠지만 지금은 데모를 플레이하는 거기 때문에, 어, 대충 찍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칼이랑 네, 힘, 체력 뭐 요, 요 정도로 찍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네, 스타트. 자, 이 부분이요. 이 부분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킹스필드 일 편 인트로 그냥 갖다가 쓴 거 같지 않나요? 저만 그렇게 느끼나? 한번 비교를 해보시겠어요? 보석이며, 어, 이 등장 씬이며 이제 이야기 폰트 올라가는 거 하며 그리고 마지막에 마법진으로 이동하는 거 하며 뭐 전부 똑같죠 거의. 근데 이 부분에서 특히 제가 킹스필드를 어, 많이 떠올렸던 것 같아요. 네, 시작했습니다. 어, 시점 조절은 마우스로 하고 공격이 마우스 좌클릭인데요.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강공격도 됩니다. 스태미너가 따로 있는 것 같긴 한데 뭐, 음, 일단 그 킹스필드랑은 다르게 약간 다크소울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스태미너가 이렇게 있고 소모되면, 어, 공격력이 거의 안 들어가는 뭐 그런 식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어 뭐야, 음, 보면은 점프도 있고요. 회피 기능도 있어요. 네. 음, 이렇게 나와서 보니까 어, 다크소울이랑 블러드본 되게 생각나네요. 자, 뭐 먹을 게 있나 일단 좀 둘러보고, 음, 약초. 어, 먹는 게 F네요.
네, 그리고, 어, 이렇게 에프피에스 게임처럼 이렇게 보는 것도 가능하고요. 아, 그 전에 잠깐 키 세팅 좀 한번 봐볼게요. 음, 네네. 아, 상호작용이 F고 마법은 C로 발동을 하네요. 네. 본클럽. 이제 뼈 곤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첫 무기죠. 네. 보면은 스카이림 느낌도 굉장히 많이 나요. 어. 이렇게 오크통도 이렇게 부셔서, 어, 파밍을 해줄 수 있고요. 네, 화살도 챙겨주고. 보면 이 병사들 사람 같지는 않고 약간 몬스터 느낌 나는데, 어, 나중에 싸워야 될지도 모르겠네요. 음, 레버가 있네요. 음, 좀 이따가 들어가 보기로 하고 파밍을 좀 더 해볼게요. 음, 요거는 해독처 같죠? 음, 건물 들어왔는데 여기도 레버가 있네요. 아, 잠그는 건가? 일단 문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음, 잠겼고, 네, 여기도 잠겼네요. 일단 혹시 모르니까 레버로 문부터 열고, 양초 편지 같은데 뭐 영어라 내용 몰라서 그냥 패스할게요. 먹어주고, 네, 딱히 뭐 별거 있진 않았어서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쪽에 문이 있었는데, 아, 몬스터가 있을라나? 아, 없는 것 같고, 이건 열쇠인가요? 네. 이거는, 어, 레벨업하고 뭐 매-, 어, 마법 배우고 뭐 그런 것 같네요. 어, 이것만 보면 진짜 다크소울 느낌 나네요.
음, 아까 여기 자물쇠 있었는데 열쇠 한번 먹었으니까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네, 다행히 열쇠는 맞았고, 자, 들어가 볼게요. <clears throat> 네, 슬라임이 보이는데, 어, 첫 전투네요. 일단 잡아볼게요. 어, 킹스필드랑 달리, 어, 공격하는데 delay가 따로 없어가지고 이렇게 좌우로 무빙하면서, 어, 그냥 공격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뒤로 강공격하면 이렇게 찌르고 그냥 앞으로 강공격하면 이렇게 후리거든요. 강공격은 잘 안, 안 맞을 것 같으니까 그냥 이렇게 때려주고. 어, 쟤 죽은 건가? 어, 잡은 것 같네요. 아, 그렇게 안 죽네. 오, 뭐야. 오, 엄청 느려지네요. 잠깐 뺄게요. 어, 상태 이상도 거는구나. 아, 잡았네요. 아, 약초가 있네. 앉는 키가? 아. 자, 그 다음에, 응? 무슨 소리가 났는데? 아, 너구나. 쥐도 있네요. 어, 야, 잠깐, 너무 아픈데? 오, 횃불이네요. 아까 그 쥐가 나온 대로 들어와서 한번 탐사를 해볼게요. 뭐 별건 없었고, 어, 여긴 어디지? 아, 그냥 뒤쪽으로 나온 것 같네요. 레버 당겨주고. 지금 저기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아까 그 제가 몬스터 아닌가 했던 그거 같은데, 아, 몬스터네요. 어, 근데 야, 잠깐, 너 좀 세 보인다? 어, 야, 잠깐만. 어? 엄청 약하네요. 센 줄 알았는데, 어, 굉장히 약한데?
네, 그리고 요 이상한 방에 들어왔는데 저기는 벽 넘어서 지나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우선 상자를 먹어주고, 어, 마법 배웠네요. 네, 자 이제 이거 부숴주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음, 여긴 동굴 같은데, 음, 일단, 어, 약초부터. 네, 여기 뭐 보이는 것 같은데, 어, 칼인가? 오, 칼이네요. 어디 보자. 쇼스드. 오, 그 소개 영상에서 나왔던 그 칼이네요. 어, 좋아, 좋아, 좋아. 우선 이쪽부터 먼저 볼게요. 레벨업 하는 건데, 어, 아까 마법을 배웠어요. 그래가지고 마법을 사용하려 했는데 지금 능력치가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마법 사용 가능한 능력치 먼저 찍어주도록 할게요. 요거는 칼 그대로 찍어주고, 네, 마저 탐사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쥐소리가 나는데, 예, 역시나. 아니, 칼로 바꿨는데 왜 이렇게 안 죽지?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약간 다크소울에서 본 것 같은, 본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여기 쥐소리가 계속 나는데 좀 더 있는 것 같거든요. 얘인가? 아, 너구나. 음, 이 녀석은 안 움직이는 게 보스인가? 아, 엔피씨 같네요. 아, 역시. 음, 일단 혹시 모르니까 죽이지는 않을게요. 아, 보니까 상인인 것 같은데, 근데 별거는 안 파니까 그냥 패스할게요. 야, 너 자꾸 소리 내지 마라. 불안하잖아.
음, 여기도 소리가 계속 들리는데 저 쥐가 한 마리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한 마리씩 깨어서 잡아볼게요. 실패했네요. <laughs> 두 마리인가 보네요. 일단 그냥 잡을게요. 됐고, 아, 두 마리가 전부인가? 에, 네, 두 마리가 전부네요. 아, 괜히 쫄았네. 뭐 먹을 거 없나? 어, 문이 보이네요. 예. 어? 아, 여기 처음에 왔던 그곳이네요. 네, 일단 렙업, 렙업부터 하고 아까 배운 마법 한번 써볼게요. 어, 십에 팔십팔이었으니까 네, 이제 사용할 수 있겠죠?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네, 요거 배웠죠? Magic Arrow. 네, 십에 팔십팔. 네, 한번 써볼게요. C로. 오, 이런 느낌이네요. 괜찮네. 네, 이런 식으로 마법도 배워서 쓸 수 있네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모노미스라는 게임을 찍먹해봤는데요. 생각보다 더 킹스필드 느낌이 나서 좋았네요. 전체적으로 다크소울, 스카이림, 뭐 킹스필드를 짬뽕 시켜놓은 느낌이었고, 플레이하면서 프롬을 좋아하는 사람이 게임을 만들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나중에 정식 발매하게 되면 그때 다시 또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